어느 쪽에만 근로기준법이 편면적으로 적용되겠습니까? 근로자? 왜? 근로자를 위한 근로기준법이니까? 아니면 사용자? 헛갈리시죠? 명백하게 사용자입니다. 절대로 근로기준법은 근로자에게 적용되는 법이 아닙니다. 근로에서 근로기자 관계없습니다. 근로기준법은 100% 오로지 사용자에게만 적용되는 법입니다. 사용자에게만 편면적으로 강행적으로 적용되는 법이 바로 근로기준법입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시죠. 근로계약서를 뭐 사용자 여러분이 일방적으로 작성하시나요? 아니죠. 계약은 양쪽 당사자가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근로자, 사용자가 함께 합의해서 작성하는 게 근로계약서죠. 제가 최근에 조금 색다른 경험을 했어요. 이게 어떤 그 젊은이한테 상담을 잘 해주고 결론쯤에 와서 그 친구 하는 말이 이거예요. 아, 그래서 제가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았어요. 난 그래서 이 친구 지금 무슨 말 하나, 왜 근로계약서를 왜 일부러 안 썼단 말인가 의아했어요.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, 근로계약서 미작성, 미교부로 사용자를 협박하겠다. 아, 그 취지 같아요. 뒷골이 오싹하더라고요. 추측건데 그 친구가 상당히 착한 친구거든요. 그 친구까지 이런 말을 할 정도면은 젊은이들 근로자 사이에 야, 절대 근로계약서 쓰지 마. 나중에 너 회사 끝나고 그 사용자한테 그걸 협박할 수 있어. 아, 이러지 않을까? 이러는 겁니다. 자, 근로기준법 제17조에서는 뭐 근로계약서 작성이라는 그런 문구는 없지만 하여튼 결론적으로 근로조건의 서면 명시 및 교부 의무라고 해서 사용자에게 반드시 서면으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게 합니다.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계약서니까 양쪽이 해야 되고, 좀 전같이 그렇게 뺀질거린다고는 그렇고, 하여튼 그렇게 근로자가 도망가면 협조 안 하면 못 쓰잖아요. 그래도 사용자만 처벌될까요? 그렇습니다. 도망다닌 근로자는 절대 처벌 안 되고 오로지 사용자만 그런 억울한 상황이 있어도 무조건 처벌됩니다. 이유 묻지 않습니다. 법률의 부지는 용서받지 못한다, 이런 법원도 있지 않습니까? 따라서 이 근로기준법은 오로지 사용자에게만 편면적으로 적용되는 강행규정이라는 것입니다. 자, 나아가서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근로기준법을 위반, 제가 물음표를 해놨네요. 왜 그럴까요? 그렇죠. 근로자가 위반할 수가 없어요. 어떻게 근로자가 근로기준법을 위반합니까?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로기준법은 오로지 사용자에게만 적용된다. 따라서 근로자가 근로기준법을 위반한다는 말 자체가 성립할 수 없어요. 자, 이거 하나만 해도 여러분 이 노동법의 원리 강의를 들으시는 의미를 아시겠죠? 이런 독특한 법리를 여러분이 스스로 깨닫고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? 예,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강의 때마다 이 말 하기 싫어서 한 번에 몰아서 이 한 강좌에 말씀드리는 거예요. 더 놀라운 희한한 법리가 뒤에 나오니까 기대해 주세요. 네, 따라서 뭐 이렇게 많이 하죠. 뭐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경우에 부라부라부라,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. 근데 여하튼